보면은 스트레스를 힐링하는 것과 스트레스를 해소한다는 말은 약간 틀려요. 스트레스를. 왜 그러냐면 스트레스를 힐링한다는 얘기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서 어떤 특정한 5개 감각기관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오는데 관련되는 정보를 가지고서 내가 나름대로 우리가 기분 전환, 즉 이 스트레스를 힐링, 전환을 시키는 거예요. 전환을. 즉 일상에서 내가 들어오는 5개 감각기관의 정보들을 종합을 해서 그 자체로 힐링을 하는 거예요. 이건 정보 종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일상에서 벗어나서 잠시 뭐 바다를 바라본다든가 아니면은 맛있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음식을 이렇게 본다든가, 예를 들어서 이제 보고 듣고 느끼고 막 하는 이런 것들이 그냥 종합이 되는 거예요. 종합이 돼서 내가 정보 종합한 걸 가지고 스트레스를 제거시키는 걸 우리는 힐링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해소라는 건 뭐냐면 반드시 뭐가 필요해요? 해소. 없애려면 스트레스를 없애는데 특정한 대상을 통해 가지고 없앨 때 우리는 해소라고 씁니다. 해소. 술을 한 잔 스트레스 해소하기 위해서 내가 오늘 기분 나쁜 걸 해소하기 위해서 술 한 잔 먹는다. 그런 스트레스 힐링이 아니다. 스트레스 해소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무슨 강연을 들어. 강연을 듣습니다. 그냥 그 사람이 뭘 나한테 이렇게 내가 뭘 한 게 아니야. 그냥 들어오는 정보를 종합을 해서 내가 힐링을 합니다. 즉 내가 스트레스를 제거해. 그래서 강연, 영화를 본다든가 이런 식으로 영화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정보 들어온 거예요. 그런데 이 특정한 대상을 통해서 뭔가를 하는 거를 우리는 해소라고 하는데, 해소와 힐링이 그래서 애매해요. 애매한 면은 있는데 정보가 종합이 돼서 저절로 힐링이 되는 것과 그 다음에 특정한 대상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제거하는 해소와는 조금 다릅니다. 자, 그런데 성마음에서 한번 들여다보면 이건 마음에서 벌어지는 일이잖아요. 마음에서. 자, 우리가 보면은 스트레스는 성마음에서 뭘로 작용합니까? 성스트레스죠. 네? 성스트레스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은 특징이 뭐냐면 성스트레스가 저절로 힐링이 되는 경우도 있고 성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경향도 있어요. 자, 여기에 특징이, 그럼 이거하고 뭐가 좀 이상해? 그러면 한번 정반대로 한번 생각해봐요. 성스트레스를 힐링한다는 뜻은 뭔 뜻이냐면은 특정한 대상을 통해서 그걸 함으로써 또는 봄으로써 뭔가를 특정한 대상을 목적으로 해가지고 특정 대상이라는 게 있어요.
대상을 통해서 성스트레스를 없애버리는 거예요. 어떤 게 있을까요? 성스트레스. 성스트레스에 관련되는 것이 들어올 때, 여러분들은 성스트레스가 들어올 때 뭘 합니까? 여자들은 제거를 하잖아요. 남자는 그거를 뭘로 받아들이죠. 근데 느끼는 건 어디서 느껴요? 여기서 느껴요. 마음에서 느끼거든. 여기서 성마음에서 뭐를 해요? 작용을 하고 이 작용한 결과치를 마음에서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재밌는 거는 이 성마음에서 작용을 해. 자, 뭔 얘기냐면 성스트레스를 힐링을 한다는 뜻은 뭐냐면 스트레스 힐링이 될 때 종합정보가 들어온다 그랬잖아요. 종합정보. 그건 일반 마음이에요. 그런데 강연을 합니다. 예를 들어. 근데 스커트 입고 나와서 누군가 강연을 해요. 그럼 뭐가 만들어져요? 뭐가? 성스트레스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성스트레스가. 그러면 성스트레스가 특정 대상이잖아요. 누구? 스커트 입고 있는 사람이 스트레스 대상인 거예요. 이 사람이 함으로써 성스트레스가 힐링이 되니까 느끼는 거는 뭘로 느껴져요? 스트레스가 힐링되는 걸로 느껴져요. 그래서 남자들은 여자들이 바지 입고 나와가지고 강연하는 거하고 스커트 입고 나와서 강연하는 거하고 힐링 체계가 틀립니다. 성마음의 대상이 힐링이 돼버림으로써 스트레스가 힐링을 하는 원리를 적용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마치 뭘 강연을 들으면서 힐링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이게 깔깔거리고 웃는 거라든가 이것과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성스트레스를 해소한다는 뜻은 뭐냐면 그냥 일반적인 거, 우리가 영화를 본다든가, 영화를 보다 보면 뭐가 만들어집니까? 영화를 보다 보면 거기에 성정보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 어떤 거는 여러분들 되게 불편한 게 있고 어떤 거는 되게 좋은 게 있고 이러잖아요. 근데 대체적으로 보면은 뭐가 불편합니까? 성과 연결되어 있는 뭔가가 나오면 되게 영화를 보는데 뭔지 모르겠는데 약간 불편해져요. 이 어디서 느끼는 거예요? 마음에서 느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는 이 성에 관련된 느껴지거든요. 근데 여기에 뭐가 있냐면 특정한 대상인데 일반 정보들이 있어요. 이 정보에 관련되는 게 즉 성 스트레스가 아닌 것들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여자들은 뭐냐면 우리가 대체적으로 좋아하는 것들이 주로 가족적인 거, 스토리가 있는 거. 이거는 성정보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성에 들어오면서 뭐가 됩니까? 해소가 돼. 성 스트레스가 해소가 되는 거예요. 만들어지는 게 특정한 어떤 대상을 통해서 만드는 게 아니라 뭘 필요로 하냐면 내가 일반적인 성에 관련되는 정보들을 종합을 해서 그걸 편안하게 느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우리가 성 스트레스가 해소된다라고 표현하는데 이걸 뭐가 느끼냐면 성 스트레스를 이 해소되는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형태가 만들어지냐면 남자들과 여자들이 조금 약간 틀리죠. 이거는 지금 누굴 대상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누굴 대상으로? 남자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잖아요. 힐링이라는 개념은 그래서 여자들 대상이 아니라 주로 남자들 대상으로 했을 때 많이 쓰는 거예요. 여자들은 힐링을 자주 하면 어떻게 됩니까? 해리가 와요. 여자들은 여기서 힐링을 자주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여기서 힐링을 자주 하면 이 대상이 좋아진다니까요. 그래서 여자들은 내가 성스트레스에 관련된 힐링을 하는 대상이 존재하죠. 성스트레스가 아니잖아. 그 대상이 이미 존재하면 그 대상만 있으면 힐링이 돼요. 성이 힐링이 돼요. 그래서 뭘 느낍니까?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스트레스가 제거가 되는 거예요. 사실은 치료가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 성에 관련된 성마음이 움직이는 대상이 존재하게 됐을 때는 그 사람 옆에만 있어도 행복해 그냥요. 그냥 힐링이 된다고. 어려웠던 것도 그 사람 옆에만 있으면 굉장히 편안해지고 좋아져요. 저절로 힐링이 돼요. 뭐 딱히 뭐 대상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요. 여기. 일반적인 정보들이 해소로 가다 보니까 특정 이 대상이란 놈이 해소 대상이 돼버리는 거야. 그럼 여자가 그렇게 가면 어떻게 돼요? 이 대상이 중요할까요? 이 대상이 중요할까요? 그냥 일반적인 정보가 다 해소니까 그 일반 정보와 연결이 되어 있는 이 대상이라는 놈은 내 스트레스 힐링이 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해리가 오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난리가 나겠죠. 여기는 그래서 이쪽으로 연결되는 거는 해리인 여자들이 주로 많이 하고 이쪽으로 연결되는 거는 뭐냐면 일반적인 여자들이 많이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왜 우리가 여기는 남자들이잖아요. 그럼 여기를 한번 볼까요? <laughs> 남자들이. 여자일 때는 이렇게 가는데 남자들이 성스트레스 힐링의 대상이다. 이게 뭔 뜻이에요? 이게 남자들은 성욕이 생겼다는 얘기예요. 성욕이 생기면은 어떤 정보가 들어오더라도 다 힐링이 생겨요. 힐링이 돼요. 남자는 그래서 성욕을 스트레스를 인식을 안 합니다. 성욕이 생기게 만드는 이 환경들이 돼 있잖아요. 그거 스트레스 아니에요. 그거 어디로 작용해, 이거? 이 성상처잖아요. 남자에겐 이게 성상처로 작용을 한다. 그래서 성스트레스를 힐링을 한다, 남자는. 그러면 뭐냐? 성상처를 만들므로써 이게 힐링이 돼가는 거예요. 여자하고는 좀 틀리죠. 여자들은 성스트레스를 해소한다. 정보를 통해서 성스트레스가 해소된다. 물론 여러분들은 못 느껴요. 이게 만들어지게 되면은 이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그 대상이 무조건 나에게 좋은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상이 누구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성스트레스, 성에 관련된 이 환경에 만드는 이 대상은 중요하지 않아. 그럼 뭐가 만들어져요? 아무나가 되는 거예요. 아무나가.
자기 환경에 맞는 사람이면 아무나 돼요. 이게 만드는 여기가 그래서 여자들은 해리로 가는 건데 남자들은 여기는 성상처를 만들어서 일반 정보들이 저절로 힐링을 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여행을 간다. 여행을 갑니다. 왜 갑니까? 힐링하러 가죠. 기분 전환하러 가잖아요. 근데 꼭 가면 뭐가 있어야 돼요? 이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남자들이 여행을 가면은 이유야를 막론하고 여자와 연결되는 뭔가가 같이 연결이 되지 않으면 여행 갈 이유가 없어요. 남자 혼자 여행을 간대. 어떨 것 같아요? 뭔가 하겠죠? 자, 근데 남자들끼리 여행 간대. 뭘 하겠어요? 뭔가 해요. 술을 퍼먹으러 가든 도박을 하든 뭐를 하든. 왜? 여자와 연결된 뭔가를 해요. 꼭 관계의 개념하고는 좀 약간 틀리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여자들이 여행을 갑니다. 왜 갑니까? 진짜 기분 좋으려고 간 거예요. 남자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여기하고는 관계가 없다고요. 근데 거기 가서 누구랑 갔느냐가 무지하게 중요한 거예요. 아무 놈이랑 가도 돼요. 그래서 여자들은 여행 갔다 오면 끝난 거예요. 그래서 남자들이 뭐를 합니까? 어떻게든 얘를 데리고 여행 가는 게 중요해요. 여행. 여행만 가면 끝난 거예요. 여기에서 이게 만들어지게 되면 남자 여자잖아 어쨌든. 이게 만들어지면 무조건 이 대상은 나를 해소시켜주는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대체적으로 여행 가기 전까지는 남자랑 여행 가기 전까지는 버팅깁니다. 좋은 거 싫은 거 뭐 하는 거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여행만 딱 갔다 오면 얘가 이상해져요. 그러면 여행 갔다 온 대상이 내 스트레스를 평상시에 관련되는 걸 이 치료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요 원리가 작용하거든요. 그래서 일반 마음에서 스트레스와 그 다음에 성스트레스가 남자 여자에게 작용되는 원리는 정반대에서 작용한다는 거. 그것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